이게 1930년도에 약 100년 전에 지어진 호텔이랍니다. <laughs> 아, 여기가 지금 호텔 정원인데요. 상당히 이쁘네요. 정원이 아주 깔끔하고 이쁩니다. 이야, view도 끝내주죠. View도 끝내주고, 예전에 여기서 이제 해안 경비를 서다가 이제 국가를 침범하는 배들이 보이면 여기서 대포를 쏘곤 했나 봐요. 대포 엄청 무식하게 생겼네요. Wow. Calibration이라 그러죠. 이 0점 조준하는 게 양쪽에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높이, 고도 이런 거, 사정거리 이런 걸 조절하는 걸 calibration이라 그럽니다. 와, 대포알 엄청 큰 게 들어갔겠네요. 이걸로 빵 쏘면 저기 있는 배 하나 박살내는 건 문제 없었겠어요. 아, 이 대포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거니까 이걸 훼손하지 말도록 좀 도와달라. 그 대포에 앉지 말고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다. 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아, 이 흔들리잖아. 원래 같이 사랑하는 사람과 앉아서 흔들거려야 되는데 옆구리가 허전하네요. <laughs> 옆구리가 많이 허전합니다. 아, 이 호텔이 1930년도에 지어진 호텔이랍니다. 와, 1930년도에 이 정도 퀄리티의 호텔을 지었다는 게 놀랍습니다. 아, 이 호텔에 윈스턴 처칠도 왔었고요. 말론 브란도도 왔었고, 와, 월트 디즈니도 왔다 가고, 타잔의 주인공 조니 웨스밀러도 왔다 가고요. 프랭크 시나트라, 마이웨이의 프랭크 시나트라하고 아바 가드너하고, 와우, 굉장합니다. 이 숫자가 윈스턴 처칠은 240호에서 이제 호텔에서 묵었고요. 마이웨이의 프랭크 시나트라는 225호실에 묵었습니다.
이리로 쭉 바다를 건너가면 플로리다, 미국의 플로리다 마이애미 해변이 나옵니다. 쿠바 사람들이 일종의 엑소더스, 대탈출을 하기 위해서 한때 여기서 뗏목을 타고 많이 미국으로 불법 체류하려고 넘어갔었죠. 그러다가 많이 바다에 빠져 죽고 그랬답니다. 어떤 경우는 엄마랑 애랑 같이 빨간 대야를 타고 건넜는데 엄마는 죽고 애만 미국의 마이애미 해변에 도착했다고 여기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다네요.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지금 해저 터널을 지나오면 새로운 지역이 또 나오는데 여기에는 대사관이나 대사관 저택이 많은 지역이랍니다. 약간 부촌이라 그러네요. 주택들이 벌써 딱 달라 보입니다. 여기 한국인 후손들하고 쿠바 현지인들하고 간단한 행사를 가진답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한국 문화를 너무 좋아하고 K-팝과 한국 문화를 너무 좋아해서 한글도 배우고 한국 문화를 배우기 위해 가지는 모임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관광원 저희들과 같이 닭싸움도 하고 꼬리잡기 놀이도 하고 그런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말 잘하시네요.
그러게. 나 아니요.
가위바위보를 하네요. 안녕하세요. 너무 신기합니다. 한국 문화를 이렇게 좋아하는 쿠바 현지인들입니다. Hi again. <laughs> 이게 Association of Interchangeable Cuba and Korea. 쿠바와 한국의 교류하는 협회, 교류협회 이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 시작합니다. 닭싸움. 예, 김치팀, 서울팀 붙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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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김치팀 이겼습니다.
총 4개의 팀이 지금 닭싸움을 하는데요. 저희 팀이 로날드 팀인데 한국 팀명으로는 김치팀입니다. 라면팀, 김치팀 이렇게 있는데 아까 라면팀, 김치팀 말고 또 무슨 팀이 있었습니까?
저기 서울팀.
서울팀하고 또 4개의 팀이 있는데 지금 저희 김치팀이 서울팀을 이겼습니다. <laughs> Are you okay?
Yeah, okay.
<laughs> What's your name?
Thank you. Jesus.
Jesus?
Jesus.
Jesus. Oh, Jesus. Oh.
Yeah.
아, 저하고 닭싸움 하다가 같이 넘어졌던 친구에게 괜찮냐 그러니까 괜찮다 그러고 되게 수줍음이 많네요. 그래서 일부러 얼굴을 안 비췄습니다. 아, 예수스라 그럽니다. 이름은. 그러니까 영어식 발음은 Jesus죠. 그러니까 이름이 예수인 겁니다. 예수. Jesus가 미국식 발음이고 우리가 예수 예수 하지 않습니까? 그 J를 발음을 안 해서 예수스라고 하네요. 예수스. 지금 꼬리 잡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 분들하고 섞여서 하고 있어요. 양쪽 다 꼬리 부분은 지금 우리 형님들이, 한국 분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여기는 강아지도 더워서 난리네요. Hey, Dog Mary John, come on. 공을 물고 왔네요. <laughs> 아, 지금 배지가 있는데요. 배지가 한국하고 쿠바하고 상호 교류한다는 뜻입니다. 아, 이래가지고 사진을 찍는군요. Good, good. Once again!
자, 1등은 First는
First. First. 진짜 우네요. <laughs> 아이고 참 순진해라. <laughs> 저게 뭐라고 울고 있어요.
울고 있나요?
<laughs>
당신은 내 말을.
Two, second.
자, 2등은
Second.
아, 저게 지금 저희 한국인들이 투표를 했거든요. 노란 딱지를 붙였는데 가장 한국을 잘 나타낸 그림 사진에다가 저희들이 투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 소녀가 1등을 했고요.
자, 2등은 자, 이거를 올려주신
저도 저기다가 투표를 했는데요.
오케이. <laughs> Congratulations.
3등은
3등은 한글 공부를 하시는
서드.
나는 오늘 행복해요.
와,
너무 행복해요.
쿠바에서의 마지막 점심 식사를 하러 갔는데 조금 이따 저희가 점심 식사를 하고 공항으로 가서 스페인 마드리드로 넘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스페인의 수도가 마드리드죠. 마드리드에서 2박을 하고 다시 한국으로 가는, 인천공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탈 겁니다. 여기서 스페인 마드리드까지 10시간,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인천공항까지 서울까지 10시간, 20시간을 비행기를 <laughs> 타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스페인에서 한 2박 3일을 시간을 좀 더 보내고 갈 겁니다. 푸에고라는 중국 식당인데요. 여기는 짜장면은 없습니다. 짜장면은 없고, 이 앵무새가 사람을 많이 의식하네요. 헤밍웨이가 덩치가 워낙 컸다 보니까 헤밍웨이 전용으로 이렇게 요트를 저 신체에 맞게 만들었었는데, 이 요트를 몰던 선장이 이 사람이랍니다. 그레고리오 푸엔테스라는 이 사람이 헤밍웨이가 노인과 바다를 쓸 수 있도록 영감이 된 모티브가 되었던 사람이랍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시골, 어촌 시골 마을입니다. 저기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동상이 있네요. 1898년에 태어나서 1961년에 미국 오하이오주인가 그쪽으로 가서 자살했죠. 너무나도 완벽해, 그러니까 완벽주의자에 가까워서 나중에 자기 혐오에 빠지죠. 젊었을 때의 그 에너제틱한 면을 나이가 들면 젊었을 때만큼 집필 활동이 그렇게 왕성해지지 않는 걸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였어야 했는데 그런 자기의 모습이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자기 혐오에 빠져서 저 새끼는 내가 반드시 죽인다 이래서 결국은 자기 자신을 죽여버렸죠.
천재였는데 참 저 사람도 참 기괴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기가 그레고리오 할아버지랑 헤밍웨이가 밤낚시를 가기 위해서 여기 요트를, 여기 선착장에서 요트를 이렇게 타고 나가서 밤낚시를 즐겼던 그 선착장으로 해서 또 유명하답니다. 그래서 저기 어니스트 헤밍웨이 동상이 있고요. 사실 노인과 바다는 청소년들의 필독서라 그러지만 저도 고등학교 때 방학 때 읽다가 포기했을 정도로 너무 지루한 내용이죠. 근데 이제 이게 사실 노인과 바다는 나이 30이 넘어서 읽어야 제대로 이해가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고등학생들은 읽지 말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고등학생들이 있다면 나중에 30살 넘으면 읽어요. 저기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사실 이제 스페인어 발음을 하면 에르네스트 헤밍웨이인데 이 쿠바는 두 명의 에르네스트가 먹여 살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광객들이 저 에르네스트 헤밍웨이와 체게바라의 원래 이름이 에르네스트 체게바라거든요. 그래서 에르네스트 게바라를 이제 그 예명으로 체를 붙여서 체게바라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에르네스트 게바라와 에르네스트 헤밍웨이가 <laughs> 헤밍웨이는 원래 미국 사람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오랜 세월을 함께 살면서 집필 활동을 했던 사람이다 보니 헤밍웨이와 게바라가, 체게바라가 두 명의 에르네스트가 쿠바를 먹여 살린다.